자, 십이월 칠일 미모사 현황입니다. 십일월 말과 달리 fully book입니다. 날씨가 정말 좋네요. 웬만하면 성수기에는 미모사를 추천하지 않는데 십일월 말 제가 앞에 올린 영상에 보면 조용합니다. 근데 지금 시기는 fully book이네요. 십이월 초, 십이월 칠일입니다. 오늘 지금 여덟 시 정각인데요. 아, fully book 치고는 출발지가 허전하죠. 조금 전에 딱 출발했습니다. 어제하고 아랫게 이틀은 토너먼트가 잡혀가지고 아마 어제 라운딩 하셨던 분들하고 그저께 라운딩 하셨던 분들은 아마도 대기가 굉장히 길었을 겁니다. 제가 이 토너먼트를 피해가지고 기존에 요청하신 날짜를 오늘 날짜로 미모사 라운딩을 좀 바꿨는데, 아, 흔쾌히 뭐 바꾼 거에 대해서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아, 하지만 이렇게 지금 단체 손님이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단체 티가 나가게 되는데 이럴 때는 좀 대기가 생깁니다. 자, 보니까 대충 fully book의 이유를 알 것 같네요. 그죠? 단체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지금 단체다 보니 살짝 걱정은 됩니다. 예. 여러분, 미모사는 오 인 플레이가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목이 다 갔네요, 그냥. 아유, 자, 오 인 플레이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 인 플레이가 된다고 해서 예약을 하고 왔는데 현지에서 지금 거부를 당해가지고 출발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laughs> 자, 원칙적으로 오 인 플레이가 안 되는 곳이 미모사입니다. 그래서 미모사는, 아, 오 인이 이용하실 때는 예약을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미모사도 내일까지는 fully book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 뭐 진행하는 요원들, 그 마샬이 컨트롤하는 거 보니까 예전처럼 뭐 overbooking이 돼가지고 되게 밀리고 하는 그런, 어, 현상이 발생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참고 바랍니다.
Let's go to the Philippines. Let's go to Maharaja. Let's go to Adventure. The real trouble to the trouble and start. You just have to enjoy it, enjoy it. Enjoying it is the best you can do.